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자, 오늘 만나볼 차량, 구독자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차량입니다. 기아의 올뉴쏘렌토 이 점 영 이륜 프레스티지 모델 차량 준비해봤고요. 오인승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 스펙부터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천십칠 년 팔월에 등록한 이천십칠 년식 완전 무사고 차입니다. 주행거리 약 십삼만 삼천 킬로미터였고요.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 중고차에서 구독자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게 뭐죠? 일 인 신조, 용도 이력 없고 보험 이력까지 없는 완벽한 차는 바로 오늘 이 차입니다. 자, 제가 이 차를 왜 강력하게 추천드리냐면 제 카니발을 판매하면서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입니다. 예, 구독자분께서 타시던 차량을 제가 직접 매입해 갖고 이렇게 오늘 리뷰해 드리는데 정말 관리를 잘 하셨습니다. 왜냐면은 차 처음에 갖고 왔을 때 저희가 따로 손볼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 정도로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제가 구독자분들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자, 더구나 일 인 신조라는 거, 더구나 보험 이력까지 없고 용도 이력 없는 차량 많이 찾으시는데 오늘 바로 이 차량입니다. 그리고 아주 오늘 권 팀장이 좋은 가격에 판매할 거니까요. 구독자분들 영상 계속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그럼 저와 함께 진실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만나보실 차량 기아의 올뉴쏘렌토 이 점 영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 준비해봤고요. 자, 이 프레스티지 모델 딱 어떻게 보면 딱 기본 옵션이 탄탄한 등급이라고 보시면 될 수가 있고요. 자, 오늘 만나볼 차량은 이제 블랙바디 차량입니다. 블랙바디인데 아주 돌팀 없이 아주 깨끗하게 본넷 상태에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보시면 라이트 클리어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안개등까지 자리 잡은 깨끗한 모습 다시 한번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번호판 두 자릿수, 용도 이력 없고 일 인 신조 차량에 보험 이력까지 없는 차량은 바로 이 차입니다. 자, 이렇게 내용 자체가 깨끗한 차는 굉장히 드뭅니다. 많은 중고차가 있지만 이렇게 보험 이력, 일 인 신조, 용도 이력까지 없는 차량은 정말 흔치 않다는 게 권 팀장이 드릴 수 있는 말씀이고요. 자, 오늘 또 이렇게 보신 대로 라이트 클리어 상태까지 아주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혼자 타셨다 보니까 이 보십시오. 휠 스크래치가 지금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칠십 퍼센트, 타이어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블랙바디인데 아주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뒤쪽 휠 상태 볼게요. 자, 휠 상태 보시죠. 자, 바로 제가 왜 이렇게 강력하게 추천드리냐면 바로 이런 상태입니다. 지금 거의 까짐이 없습니다. 자, 자, 뒤쪽은 대략 사십 퍼센트, 사십에서 사십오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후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쏘렌토 이 점 영 프레스티지 등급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자, 안에 보시면 이런 내장재 자체가 지금 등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신 대로 거의 스크래치가 없어요. 여기 약간의 스크래치를 제외하고는 지금 보신 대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됐고요. 자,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신조 차량들이 바로 이런 맛을 탑니다. 깨끗한 맛. 자, 안에도 아주 깨끗하죠. 왜냐면은 이 차량도 권 팀장이 직접 매입해 갖고 실내 클린까지 다 맞춰놓은 차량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오셔서 직접 보시면 더 깨끗한 모습을 만나보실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자, 이렇게 보신 대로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아주 깨끗하죠. 자, 반대쪽 휠 상태도 보면 아주 약간 끝부분에 약간 스크래치를 제외하고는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깨끗한 차량, 또 보험 이력, 용도 이력, 일 인 신조 차량. 자, 휠 상태 앞에도 깨끗하죠. 이런 차량이야말로 정말 구독자분께서 먼저 선점하시는 게 주인공입니다. 자, 저렴하다고 차량을 대충 해서 팔지 않습니다. 권 팀장. 구독자분들 아시겠지만 항상 실내 클린 맞춰놓고 차량 정비, 문제된 부분 다 이렇게 정비해놓고 판매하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차량, 합리적인 가격에 차량 판매하니까 계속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트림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윈도우 스위치, 접이식 백미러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계기판 밝기 조절, 미끄럼 방지, 주유구 버튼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혼자 타셨다 보니까 이 시트가 굉장히 뭐 주름이나 이런 게 까짐이 하나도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거의 사용감이 주행거리에 비해 없을 정도로 아주 깨끗하다는 게 장점이고요. 또 이게 또 실내 클린 하다 보니까 더욱더 깨끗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제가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자, 시동도 한 번에 잘 걸립니다. 자, 주행거리 약 십삼만 삼천 킬로미터. 그러나 컨디션은 굉장히 좋다는 게 구독자분들에게 자신있게 권팀장이 추천드릴 수 있고요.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오른쪽에 크루즈 컨트롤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혼자 타셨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핸들에서도 전혀 거의 까짐 없이 아주 깨끗하게 사용했다는 거 느낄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신 대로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등도 전부 다 들어오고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또 뭐가 있냐, 이게 핸드폰 거치대인데 요거는 제가 띄어서 여기를 복원할 예정입니다. 왜냐면 여기 그 전에 이제 핸드폰 쓰셨는데 강력하게 붙여놨고 좀 자국이 있어서 요다 보니까 요 부분을 좀 제가 정리를 하고선 요게 팔 거니까 요점 구매하시는데 참고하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과 함께 만나보실 수 있죠. 자, 정품 내비게이션과 함께 후방 카메라 아주 깨끗한 모습 나오시는 거 만나볼 수가 있고요. 네, 프로토 공조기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유에스비 단자와 함께 이렇게 시, 시가잭 볼트 양쪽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드라이브 모드와 오토 스탑 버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스마트 키도 두 개 있다는 거 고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에 보시면 뭐 실내 클리닝 해놔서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안에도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하이패스, 룸미러 하이패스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안에 선글라스 케이스까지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혼자 탄 차는 바로 이런 부분 때문에 또 굉장히 관리가 잘 됐다는 걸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뒤쪽에서도 열선 시트, 이 단 열선 시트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십시오. 시트 상태가 굉장히 컨디션 좋습니다. 거의 주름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중고차 권 팀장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런 차 먼저 선점하십시오. 자, 이렇게 천장도 아주 깨끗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 안에 실내 클리닝, 다시 말씀드리지만 권 팀장의 자랑, 실내 클리닝까지 전부 다 맞춰놨기 때문에 중고차는 정말 이런 차를 타야 오래 사십니다. 자, 천만 원대 에스유브이 찾으신 분들 많으시죠? 근데 천만 원대 에스유브이 살만한 게 있나? 자, 오늘 권 팀장이 이 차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일 인 신조, 용도 이력 없고 보험 이력 없는 차량은 바로 이 차입니다. 권 팀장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기아의 올뉴 쏘렌토 이 점 영 이륜 프레스티지 모델이었습니다. 자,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 실외 옵션까지 살펴봤는데요. 어떠셨는지요? 정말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제가 누누이 몇 번 말씀드리지만 신조 차라는 게 바로 이런 메리트에 구매하는 차량이 바로 이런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권 팀장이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자, 이 차량 스펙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천십칠 년 팔월에 등록한 이천십칠 년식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십삼만 삼천 킬로미터 운행했고요. 미세누유 또한 누유없습니다. 자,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제목 아래로 가격 나가니까요. 요점 구매하시는데 참고하시고요. 오늘 정말 가성비 있게 준비했고, 가성비가 문제가 아니고 중요한 건 차량의 컨디션이 가성비만큼 가격대만큼 그 이상 하는 차량이 바로 오늘 이 차량입니다. 다시 한번 권 팀장이 강력하게 추천, 추천, 추천 드립니다. 자, 권 팀장이 항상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큰 힘이 됩니다. 구독!